다윗이 주변 나라를 정복하고 강력한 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안에서 왕의 자리를 견고하게 하고 나라들을 정복한 다윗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간절한 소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요나단과의 약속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0장 14절에서 16절을 보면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 언약을 맺습니다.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분명한 약속을 했죠. 나 요나단은 나의 모든 것을 다해 너를 지키고 보호할 터이니 너 다윗은 네가 원수를 갚고 하나님께서 너를 왕으로 세우실 때 나를 기억하고 나의 후손을 기억하라. 나의 집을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고 내게 인자를 베풀듯 나의 가문에도 인자를 베풀어야 할 것이다. 이렇게 서로 언약을 맺습니다. 이 언약을 지금 이제 왕이 된 다윗 편에서 볼 때는 불합리하지 않는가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이 당시의 다윗에게는 이것은 큰 기회와 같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권력의 정점에는 사울 가문이 자리하고 있고 또한 그 당시 그 다음 왕이 될 인물은 요나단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음 후계자로 인정받고 그리고 강력한 권세를 가진 요나단이 무엇이 손해볼 것이 있어서 다윗에게 이렇게 자기가 오히려 기어들어가듯이 자신에게 인자를 베풀라 이런 언약을 맺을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요나단은 장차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것을 믿었습니다. 자신의 가문이 아닌 다윗의 가문을 세우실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지금 다윗을 돕는 길을 선택을 한 것입니다. 그 당시에 주변 사람들이 본다면 참 어리석은 사람이다, 이렇게 요나단을 비난할 수 있겠지만 지금 다윗이 왕이 되고 모든 권력의 정점에 선 이때에 요나단이 제대로 상황을 판단했고 가장 좋은 선택을 했구나, 이렇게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지혜로운 언약을 맺게 된 것입니다. 이제 다윗은 이 요나단과의 언약을 돌아보고 그 언약을 이제 실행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나단의 자손이 살아있는 자들이 있는가, 생존자가 있는지를 확인을 하게 됩니다. 본문 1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이제 생존자를 찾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울 가문의 종 시바라는 인물을 불러냅니다. 그리고 생존자를 확인할 때 요나단의 아들 중에 한 명이 생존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손주도 있는 것을 알게 되죠. 그 요나단의 아들의 이름이 므비보셋입니다. 성경에서는 두 다리를 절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어린 시절에 사고로 두 다리를 절고 뿐만 아니라 사울 가문의 몰락으로 인해서 빈털터리가 된 사람이 므비보셋입니다. 사울의 가문이 정말 그대로 전성기를 누렸으면 어찌 보면 왕이 될 수도 있을 그런 큰 은혜를 입은 사람인데 모든 것을 다 빼앗겼습니다. 거지꼴이 되어버렸습니다. 찬밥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제 사울 가문은 몰락했고 다윗의 가문이 흥왕하기 때문에 그 시절 누가 사울 가문의 편에 서겠습니까? 그러므로 다윗이 힘을 얻고 그의 나라가 완벽하게 설수록 므비보셋의 인생은 더욱더 보잘것이 없어질 것입니다. 원수 가문이기에 무슨 혜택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이 이제 종 시바를 통해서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의 생존을 듣게 되고 그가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몸도 불편하고 또 가진 것 없이 이렇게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이 므비보셋을 다윗이 결국은 궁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선한 의도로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7절 말씀을 보니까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나라에서 왕이 바뀌었습니다. 권세가 바뀌면 그 전에 있던 왕의 사람들은 다 죽임을 당하죠. 숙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북한 정권 들어설 때에 왕권을 강화하려면 그 모든 것들의 위협이 되는 사람들은 다 숙청을 합니다. 그래서 가족관계, 이 가문 안에, 친척관계 안에 있어도 다 죽이는 것이죠. 그래야 자기가 생명을 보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역으로 살아있는 생존자, 어떻게 보면 불씨가 될 수 있고 또다시 사울 가문이 다시 한 번 더 왕권을 노려볼 만한 반역의 세력들이 힘을 얻을 만한 이 근거가 될 수 있는 므비보셋에게 도리어 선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 할아버지 이 사울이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 내가 돌려주겠다. 그리고 너는 앞으로 이제 나와 함께 나의 가족들과 나의 아들들과 함께 식사하게 될 것이다.
너는 나의 아들과 같다, 이 얘기입니다. 너는 나의 가족과 같다. 너는 절대로 나의 원수가 아니요, 이제 내가 너를 보살피고 아끼고 너에게 모든 것을 다 베풀어 주겠다는 선한 은혜의 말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므비보셋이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윗 편에서는 언약을 성취하는 것이요, 자신의 목숨처럼 사랑했던 요나단과의 언약을 지키고 그를 위해 해줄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을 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하나도 아깝지가 않지요. 부모가 자식을 정말로 사랑하면 주는 것 아깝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연인 사이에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도 아깝지 않습니다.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어떤 것을 주더라도 아깝지가 않지요. 이게 사랑의 속성입니다. 요나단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의 아들에게 이 많은 것들을 베풀어도 다윗은 아깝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약을 성취하는 다윗이지만 또한 이 사랑을 성취하는 다윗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사랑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다윗이 왜 이런 어리석은 짓을 하는지를 알게 되죠. 아, 정말로 다윗이 요나단을 사랑했구나. 그래서 그의 아들에게 그 사랑을 지금 그대로 베풀어주고 있구나. 얼마나 큰 은혜를 베푸는 겁니까? 오늘날도 대통령하고 한번 식사만 해도 가문의 자랑 아닙니까? 사진 촬영하고 그거 딱 거실에다가 놓고 대통령이 시계 하나만 줘도 그 시계 아주 자랑스러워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날마다 이 당시에 큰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과 함께 할 수 있는, 다윗의 식탁에서 다윗과 함께 먹고 마시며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권세를 얻게 되었고 잃어버린 모든 재산을 다 찾게 되었으니, 사울이 이게 가지고 있는 <laughs> 땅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가지고 있는 물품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거 다 돌려주겠다고 하고 있는 다윗을 보니 이제 다시 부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어떻게 보면 다윗의 살아있는 것이지만 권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누구도 므비보셋을 함부로 할 수 없죠. 그 뒤에는 다윗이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버림받았지만 다윗이 그를 불러낸 순간 모든 것을 얻게 되었고 또 모든 것을 회복하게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받을 자격이 없는 이 당시에는 죄인 가문 아닙니까? 도리어 미움받아야 되고 도리어 심판받아야 되고 도리어 다윗의 진노의 대상이 되어야 할 므비보셋이 한순간의 은혜를 얻고 모든 것을 회복하고 참된 구원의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므비보셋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다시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이 므비보셋하고 똑같습니다. 우리가 죄인이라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심판받을 수밖에 없고 죄와 사망의 권세에 매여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만 하는 우리의 처지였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이름을 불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고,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셨고, 우리를 의롭다 그렇게 인쳐 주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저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주시며 선물로 주신 저 천국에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그런 자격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뭔가 이런 은혜를 받을 만한 일을 한 것이 있으면 은혜라고 말하지 않겠죠? 대가라고 말할 것입니다. 내 노력의 수고의 결과라고 말할 것입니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이 많은 것을 얻는 것 뭐 한 게 있습니까? 아무것도 한 게 없죠. 다리를 절뚝거리면서 신세한탄하면서 마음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그렇게 고통스럽게 하루하루를 목숨을 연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 신세였지만 오직 은혜로 말미암아 이런 모든 것을 얻게 된 것입니다. 성경은 로마서 5장 8절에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 시작되었고 어떻게 우리가 그 은혜를 얻게 되었는가? 우리가 아직도 죄인이었을 때, 여전히 죄인이었을 때, 계속해서 죄인으로 죽을 수밖에 없을 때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찾아와 십자가의 도를 통하여 죄 사함의 길을 주시고 영생의 길을 열어주셨으니 성경에서는 우리를 무엇이라 말합니까? 우리를 죄인이라 말하지 않고 예수님을 통해 은혜를 누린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와 백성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멸망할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고 이제 주님의 나라, 그 거룩한 나라 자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저 죄인이라 하지 않고 이제 너는 다윗과 같은 왕과 같이 내가 너를 대우하겠고 너는 거룩한 제사장과 같이 내가 너를 세워 사용하겠다. 이렇게 우리를 전혀 다른 사람, 전혀 다른 인생의 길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값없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너희는 이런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선물을 거저 받았으니 이 평생 은혜를 기억하여 감사하며 찬송하며 오직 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며 살아야 하지 않겠느냐. 그것이 합당하지 않겠느냐. 성경은 말씀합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값없이 주셨다고 하니까 정말 값없이 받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정말 값없이 생각합니다.
우리가 공짜로 자꾸 뭔가를 주면 사람들이 가치를 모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돈을 조금 내더라도 뭔가 대가를 받고 필요한 것들을 좀 베풀어 주려고 합니다. 아예 아무것도 안 받으면 가치 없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이 죄인된 우리에게 값없이 이 모든 걸 주셨으면 그 가치를 깨달아야 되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서 불신자들이 잘 되고 돈 많이 벌고 승승장구하는 것 보면서 부러워하고 한탄하고, 하나님 내 신세가 뭡니까? 지금 우리가 받은 게 얼마나 큰데. 그렇지 않다면 죄인으로 판병마다 영원한 지옥 형벌에 떨어져 하나님의 진노 아래서 영원한 고통을 당했어야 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그 나라 백성이 되게 하시고 저 영원한 천국의 약속을 주셨는데 어떻게 불평하고 어떻게 원망하고 한탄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값없다고 여기고 가치 없다고 여기면 우리의 인생은 이 광야 생활 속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죽은 1세대의 이 이스라엘 백성하고 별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분이 이 죄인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여러분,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이런 은혜를 얻고도 원망하고 불평했다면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볼 때 므비보셋은 그럼 얼마나 나쁜 사람입니까? 저런 양심도 없는, 자기가 지금 어떤 처지인지도 모르고, 우리가 꼭 그렇습니다. 절대로 하나님 원망하면 안 됩니다. 오늘 정말 모든 걸 다 잃어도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을 받았기 때문에 항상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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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사에 감사하라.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할 이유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내 삶이 어떠하든 오직 그 은혜 하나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